예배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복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중에 참 반가운 친구들을 <laughs> 만났는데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교회에서 가르치고 지도하던 아이들이 연락이 와서 <laughs> 이제 다 청년이 되고 서른 살 <laughs> 넘은 친구들인데 만났습니다. 더욱이 더 반가운 것은 그때는 아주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다가 잠시 방학하고 있는 친구들을 그 친구들이 데리고 왔더라고요. 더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어떻게 해서 방학을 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얘기를 나누는데, 주로 이제 교회를 떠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 교회의 상처를 받았다, 뭐 마음에 안 드는 교인이 있었다, 뭐 이런 이유가 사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은 조금 다른 대답을 했습니다. 어떤 대답이었냐면, 열심히 기도한 내용이 있었는데 너무 오래 기다려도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루어지지 않았으면 또 모르겠는데 상황이 자신이 원하던 반대되는 상황으로 일이 흘러갔다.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더 이상 내가 예수님께 기도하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교회를 떠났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들으면서 동의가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믿고 의지하고 했던 따뜻한 분이 계신데 어느 날 그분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분이 의외의 반응을 보일 때, 반응이 없으시거나 아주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실 때 우리는 참 마음이 흔들리죠. 그러면서 이제 기도에 대해서 <laughs> 친구들과 또 자연스러운 얘기가 나왔는데 한 친구가 재밌는 얘기를 했습니다. 기도의 응답률을 높이는 방법이 있을까요? <laughs> 라고 질문을 했는데 옆에 친구가 더 재밌는 대답을 했습니다. 들어주실 만한 기도를 하면 응답률이 높지 않을까? <laughs> 라는 아주 기가 막힌 대답을 했습니다. 언뜻 들어보면 그런 것 같았지만 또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친구들에게 얘기를 해줬죠. 야, 들어주실 것만 기도할 것 같으면 기도 안 해도 되는 거 아닐까? 근데 불가능한 것들을 좀 기도했을 때, 이루어 주실 때 우리의 믿음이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친구들과 헤어졌는데요. 그러면서 와서 이제 오늘 본문을 이렇게 쭉 읽을 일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는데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에 병행되는 본문이더라고요. 그래서 두 본문을 같이 펴놓고 이렇게 이쪽 보다가 이쪽 보다가 봤습니다.
어릴 때 이 본문을 배울 때 기도 응답이 될 때까지 끈질기게 기도해서 받아라 라는 것이 주제로 <laughs> 배웠습니다. 지금도 사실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는데 살다 보니까 끈질기게 기도해도 응답이 없거나 반대로 일이 진행되는 일이 너무나 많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다른 시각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는데, 마태하고 마가 사도가 조금 다른 내용도 있고 같은 내용도 있더라고요. 뭐 특별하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특별히 마가 사도는 왜 마태 사도와 달리 조금 더 열려있고 희망 있는 내용을 썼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일단 동일한 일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두로 지방에 가셨다라는 겁니다. 두로 지방에 가셨다라는 것과 그곳에서 귀신 들린 어느 여인의 딸을 고쳐주셨다. 이 내용은 다 같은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예수를 찾아온 여인에 대해서 마태는요, 그냥 가나안 여자 하나, 가나안 여자다라고만 표현을 한 거에 비해서 마가는 더 구체적으로 그녀가 헬라인이고 수로보니게 족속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이가 든 마태 <laughs> 사도한테는 그녀가 그냥 유대인인지 아닌지 정도가 예, 중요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름 자체부터 그리스식인 마가 요한은 그 여자가 시리아 출신이면서 그리스인이다 라는 아주 구체적인 것을 적어 놓았습니다. 여기서 확실한 것은 지금 마태나 마가 모두 두로 지방에서 예수를 찾아온 여인이 이방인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방 출신의 이 여인이 예수께 간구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순탄치는 못했습니다. 예수님께 모욕적인 언사를 듣고 참아야 했고요. 아마 애써 비굴하고 안타까운 웃음을 지으면서 예수께 간청해야 했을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서 뭘까요? 음, 모든 기도는 이제 응답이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이제는 우리가 알고 있는데 모든 기도는 응답이 있죠. yes나 no나 wait라는 형태로 있죠. 그런데 이것을 단지 기도 후에 어떤 현상을 보고 깨달을 수밖에 없는가?
혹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그 세 가지 응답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힌트를 주시진 않을까? 너의 기도에 대해서 내가 yes다, 이건 no다, 이건 기다려야 한다라는 힌트를 조금씩 삶에서 혹은 말씀으로 주시는 것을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또 yes라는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아니야 혹은 기다려야 해라는 것을 애써 떨쳐버리고 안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오늘 본문처럼 혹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어떠한 반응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또 잘 반응한다면 우리가 기도한 내용에 대해서 yes라는 응답을 좀 얻을 수 있지 않을까? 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마태복음과 달리 마가복음에서는요, 수로보니게 이 여인이 예수께 끈질겼다기보다는 예수님의 마음에 맞는 대답을 함으로써 얻고자 한 것을 얻었습니다. 마태복음은 이 여자의 끈질김을 계속 쫓아다니고 소리 지르고 하는 거기에 강조점을 좀 둔 것 같은데, 마가복음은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말을 하였으니 돌아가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 말을 했기 때문에 돌아가라 하십니다. 근데 마태복음은 좀 다른 얘기를 하거든요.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것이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칠 절 말씀인데, 또 이번 이십팔 절에서 보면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수기를 먹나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두 개가 비슷한 표현이지만 이 말을 하였으므로 할 때 이 말이 결국 이 이십팔 절 말씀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녀가 한 말이 무엇이냐 했을 때 주여 옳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근데 이 말이 왜 예수님의 마음에 맞았을까? 예수님이 마음에 들어 하시고 그녀의 요청에 응답을 해주셨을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곰곰이 계속 반복해서 읽어봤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의 이 말씀을. 공통되는 것이 이제 주여 옳소이다 합니다. 옳소이다 마는이지만 그 앞에 있는 것이 주여 옳소이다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늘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이 틀릴 수 있을까라는 것입니다. 틀리실 수가 없죠. 근데 우리가 기도하고 기다릴 때 내 생각과 내 뜻에 맞지 않다라고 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안 됩니다, 이러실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주여 이게 뭡니까? 왜 이렇습니까? 라고 말할 때가 있죠.
그리고 나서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야 하나님의 뜻과 행하시는 방법과 순서를 깨닫곤 하지요. 지금 예수님께서 개라는 표현을 쓰시면서 누가 들어도 부정적인 표현을 쓰셨습니다. 근데 그 부정적인 표현에 있어서도 그녀는 맞습니다 라고 대답하지 예수님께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당신은 약자의 요청을 들어주셔야 합니다 라고 항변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옳습니다. 옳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어떻게 하셔도 주님은 옳으십니다. 내 기도에 응답을 안 해주시고 혹은 상황을 반대로 해주시더라도 주님은 옳으십니다. 그걸 고백한 것이죠. 그러면서 두 번째 표현이 상 아래 개들도가 나옵니다. 상 아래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마태는 그렇게 표현했고요. 마가는 상 아래 개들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냥 표현을 들어도 기분 나쁩니다. 기분 나쁘죠. 상 아래 개들도. 본인이 개임을 인정하고 지금 얘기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참 재밌는 게 뭐냐면 뭐 상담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예수께서 하신 단어 그대로 지금 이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고 예수께서 하신 그 단어 그대로 대답을 했거든요. 뭐라고 할까요? 상담하는 분들은 공감적 언어라고 <laughs> 얘기를 하겠죠. 보면 뭐 예수님께 공감적 언어를 했기 때문에 이 여자가 대답을 잘한 것이다 라고 상담, 상담하시는 분들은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본문에서 뭐 상담학자도 아니고 좀 다르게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게 대답도 잘한 것이지만 그 냉정한 답변 속에 숨겨져 있는 예수님의 마음, 약간씩 보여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녀가 이렇게 캐치했다고 그럴까요? 알아냈고 깨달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얘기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 이제 개라는 표현을 쓰시는데요. 퀴나스, 신약 성경에서는 보통 개들, 퀴나스라는 복수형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게 뜻이 야행성이 강한 들개를 보통 뜻하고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그런데 유독 여기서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개라고 사용하신 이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퀴나리오이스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게 뭔 차이냐라고 보니까 우리는 그냥 개들 되어 있는데 이 퀴나리오이스는 집에서 키우는 개완용, 애완용 강아지, 작은 개인데 중요한 게 뭐냐면 가정에서 키우는 이라는 겁니다. 뭘까요? 그럼 이제 어, 주석을 보면서 약간 떠오르는 게 있었습니다. 아, 지금 그녀도 어쨌든 간에 주님의 공동체 가족이라고 치면 그 가족 공동체에 들어와 있구나. 개라는 표현을 썼지만 집에서 키우는, 어? 그러니까 그냥 키나스를 쓰신 게 아니라 키나리오이스라는 그 단어를 유일하게 쓰셨던 이유가 있구나. 그녀가 그걸 아, 알아들었구나. 예수님이 어떤 주시는 사인 하나를 알아들었구나. 희망이 있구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두 번째 또 단서가 뭘까라고 했기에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을 보면요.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나는 유대인 아니면 신경 안 써! <laughs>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오늘 그 있는 두로와 시돈 지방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아셀 지파에게 주신 위치에 포함되어 있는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거기를 정복을 못합니다. 치러 가는데 방비가 너무 세서 점령을 못합니다. 그리고 그 지방은 이방인들이 고대로부터 왕국을 세워서 아주 이스라엘하고 뭐 뭘까요? 좋은 관계도 맺은 적이 있었지만 늘 싸우던 관계도 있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거기에 가셨다라는 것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마가가 또 마태가 왜 그곳에 가셨음을 굳이 적었을까요? 거기는 뭐라고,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한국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하려면 한국 사람들 많은 한국에 오거나 서울 이런 데 가야 되는데, 한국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서울에 안 가고 외국인 비율이 제일 높은 안산 혹은 김해 <laughs> 이런 데 와서 예수님이 꼭 복음을 전한 것 같은. 그러면서도 또 무슨 단서가 있냐면, 근데 왜 드러나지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시작이 집안에 그냥 숨어 있으시는 것처럼 계셨지만 숨길 수가 없더라라는 것이거든요. 마태복음을 봐도 예수님이 그냥 지나다니십니다. 지나다니실 때 그 여성이 막 따라오거든요. 왜 편하게 지나다니셔서 그 여성이 소리 지르게끔 만드셨을까라는 겁니다. 예수께서 행하신 사역을 보면 결론적으로 두로와 시돈의 이방 백성들도요, 잃어버린 양에 속한 이들이 되었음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오랜 유대식 교육을 받은 마태가 여성의 요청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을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노라 라고 좀 매정한 표현을 썼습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서 이방인들에게 열심히 전도한 이력이 있는 마가 요한은요, 자녀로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치 아니하노라라는 마태에 비해서 비교적 유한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뭘까요? 이방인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나는 유대인들만의 메시아가 아니다. 모든 피조물과 모든 인류를 위한 메시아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근데 그녀는 그걸 이해를 한 것이죠. 마태, 마가가 지금 그걸 이해하고 쭉 쓴 것입니다. 지금 그녀가 그렇게 요청한 것에 대해서 조금 더 뭘까요? 이거를 <laughs> 한 걸음 더 나갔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마태복음을 보면 그녀가 이방 여인인 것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많이 알았던 제자들은 예수님께 요청하죠. 예수님, 저 여자의 청을 들어주셔서 보내주시죠. 그 원문을 보니까 그녀를 해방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녀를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문이 그렇더라고요. 뭘까? 그녀의 요청을 들어서 해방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가게 하시옵소서. 그 유대인 제자들이 굳이 이방 여인의 그런 요청에 대해서 반응할 그건 없죠. 뭐 시끄럽고 귀찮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마음을 조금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 해주시죠. 예수님, 이방 여인이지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것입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은 예수님의 냉정한 반응 속에서 들어있는 자신을 향하신, 또 약자를 향하신, 가난한 이들을 향하신 예수님의 마음을 눈치챈 겁니다. 거기에 매달린 것이죠. 그리고 보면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참 절실하고 진실합니다. 기도할 때 거짓말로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 없죠. 그 순간에 참 진실하고 절실하고 전심으로 기도합니다. 물론 주님이 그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의 전심과 진심을 아시죠. 그런데 우리의 기도가 다 주님의 뜻과 의도에 합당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고 주님의 마음하고 틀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요한복음에 있는 예수님의 약속에 의거하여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응답을 기다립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약속하셨군요. 근데 그 말씀의 전제가 되는 그 앞에 말씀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라는 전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막 목표 달성을 위해 기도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뜻을 알게 하시기 위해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뜻을 막 이루기 위해 기도하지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알게끔 또 입으로 고백할 수 있게끔 기도의 응답을 해주십니다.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좀 일치될 때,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좀 캐치할 때 yes의 응답이 내려지는 것이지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깊어질수록, 이 말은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고 변화될수록 주님의 마음과 뜻을 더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변함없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그러시면서 기도하고 찾으면 결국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만나고 하나 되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기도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목적 달성이 아니라 결국 그녀가 고쳐주십시오지만 그 속에서 그녀가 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주님은 나의 메시아이십니다 를 고백했기 때문에, 이 말을 했기 때문에 넌 가라 하신 것이거든요. 우리의 신앙이 고백되고 우리의 믿음이 증명되는 기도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잠시 주신 말씀을 가지고